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작품 중에 장미등이라고도 하고 연꽃등이라고도 해요. 자, 연꽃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연꽃 모양의 종이접기는 다른 분들도 많이 했고 인스타에도 찾아보면 많고 유튜브에도 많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종이접기예요. 근데 거기다가 제가 안에다가 이 등을 이용해서 좀 더 이렇게 화사하게, 그리고 연꽃등에 정말 불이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해봤어요. 그래서 연꽃등이라고 이름을 지어봤어요. 자, 이렇게 꽃같이 색으로 변하거든요. 자, 얘가 잎사귀가 있죠. 그 잎사귀와 연결되게 잎사귀를 생각해서 한 거니까 한번 보아주세요. 자, 만드는 방법은 다 아시겠지만 모른 척 하시고 들어봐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장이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네 장이요. 이 8장 아니고 12장이기도 해요. 근데 안에 저는 이 잎사귀 대신에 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8장만 했답니다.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한 장 준비하시고, 자, 앞뒤가 있어요. 볼록 나온 쪽과 속 들어간 쪽. 자, 잘 찾으셔서, 자, 여기 볼록 나온 쪽에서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요렇게 놓고 접으시는 게 더 나으세요. 하나, 둘. 결과로 보면은 조금 그 잎맥이 밖으로 드러나느냐 안 드러나느냐 그 차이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. 만들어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. 자, 저는 근데 요렇게 해서, 자, 요렇게 잎사귀가 나오는 거하고 요렇게 잎사귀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. 자, 그 차이거든요. 그래서 잎사귀가 안쪽에서 보이느냐 바깥쪽에서 보이느냐. 바깥쪽에서 보이게 해볼게요. 그럼 이렇게 접어야 돼요. 제가 지금 한 게 맞아요. 자, 이렇게 이렇게, 자, 이렇게 하나 접으시고 그대로 놓고 이렇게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요. 저는 아까 적은 대로 이렇게 접었어요. 그래서 얘가 이 하나가 이 하나 속으로 온전히 들어가요. 이렇게. 자, 이게 요렇게 되면 안 돼요. 이렇게 되면 나중에 다시 다 풀어야 되거든요. 자, 요 세트 하나가 이 세트 하나 속으로 그대로 들어가요. 이렇게 두 개. 그 다음에 초록색을 하나 해서 마찬가지로 세 개가 한 세트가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었죠. 자, 이 장이 완성되면 보라색 안에 보라색, 그 다음에 초록이 맨 위에 올라와요. 자, 이렇게요. 왜냐하면 이게 거꾸로 펴질 거라서. 자, 이렇게 해서 한 세트, 또 자, 보라 두 개에다가 초록 하나. 주의하실 점은 자, 이렇게 통째로 들어가야 돼요. 통째로. 이게 여기에 끼워지는 게 아니고 통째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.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펴지지 않아서 다시 다 풀어야 돼요. 통째로 들어가 주세요. 자, 이거를 되게 살펴주셔야 돼요. 통째로 들어간다. 자, 세 세트도 마찬가지. 자, 이렇게 하나, 둘, 셋. 통째로 세 개, 네 개도 마찬가지로 하나, 통째로 이 안에 들어가고 통째로 이 안에 들어가요. 그 다음에 갈라주세요. 자, 이렇게 두면 이렇게 네 개가 된답니다. 네 개. 이렇게 네 개가 됐으면 요거를, 자, 요걸로 이렇게 묶어주세요. 자, 어느 쪽을 위로 하냐면 이렇게 배 모양으로, 여기가 위에요. 배 모양으로 묶어주세요. 배 모양으로 묶어주시고 개를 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간격이 똑같으면은 폈을 때 더 예뻐요. 이렇게 간격을 최대한 똑같이 해주시고 필게요. 필 때 요령은, 자, 하나만 필게요. 하나 필 때 이렇게 피어서 이 부분보다 조금 더 가게 이렇게 해주세요. 더 너무 많이 가지 마시고, 자, 요 부분요. 요 부분보다 조금 더 들어가게. 그리고 하나 건너서 해주세요. 하나 건너서, 자, 이렇게 건너서, 그 다음 또 하나 건너서, 건너서 해주시고, 하나 건너서 해주시고. 이거 필 때 이렇게 벌리거든요. 이거 아니고 그건 장미꽃 할 때고 연꽃 할 때는 그렇게 하세요. 자, 이렇게 4개가 공평화가 됐으면 됐죠? 그럼 그 사이사이를 해서 이 사이사이를 덮는다고 생각하세요. 자, 이번에는 딱 여기 들어간 이 부분까지만 선이 있는 데까지 한 칸 건너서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고, 자, 이거는 접는 것도 잘해야 되지만 피는 게 더 재밌어요. 그리고 피는 게 더 중요해요. 자, 손으로 조금씩 조금씩 눌러가면서 이렇게 두 번째까지 됐어요. 그 다음 세 번째 또 사이사이 거, 사이사이 거, 사이사이 거 한 번 더 한 칸 건너서 사이사이 한 칸 건너서, 자, 요 사이가 와요. 한 칸 건너서 사이사이. 자, 이렇게 됐죠? 그러면 또 이거와 요거 사이에 또 하나가 남아있어요. 자, 사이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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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사이사이. 자, 이렇게 해주세요. 자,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초록이 남았죠? 자, 얘는 제일 끝에 조금만 일부러 이만큼 건너뛰어서 이렇게 놓기도 해요. 근데 자, 꽃받침이 또 있기 때문에, 아니 연잎이 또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줄게요. 요거에 반. 자, 요거에 반. 약간 여유를 주시고 펴주셔야 예뻐요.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요. 자, 이렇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요거 이렇게 빼서 안에다 넣을게요. 자, 이렇게요. 예쁘죠? 그럼 제가 이렇게 막 오려놨어요. 그 오린 걸 그대로 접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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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고 밖으로 접고 피면, 자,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. 그럼 거기다가, 아이고 아이고, 거기다가 이렇게 올려주면, 자, 이렇게 아주 예뻐요. 제가 한번 불을 좀 꺼볼까요? 불을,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 된답니다. 자, 예쁘게, 자, 예쁘게, 예쁘게 만드세요.